아, 미안. 나 아파라.
나는 살 수 있다.
아,
나는 살 수 있다.
아, 개피.
<laughs> 방금 아니야?
나이스.
존나 자연스럽게 들어와서
낙피, 나 한, 나
존나 자연스럽게 들어와서 죽였어.
일 초만 있었어도 딱 이제 감을 수 있었는데.
아, 내가 한 발 미리 맞추는 게 신의 한 수네. 안 맞아.
생각해보니까 십성님이 코치가 아니었구나.
뒤질래?
아니, 아니, 캐릭터가 왔잖아요. 그래서 코치, 근데 막 피 많은데 킥 담아달라 해가지고, 어, 뭐지? 그 생각하고 있었거든.
아니 코, 코, 시상, 시상의 코치.
어, 여기 틈새 사이 뭐가 있는데?
<laughs>
아니, 아니, 아니 라프가 라프가.
아니, <laughs> 아니, 맞는 말이긴 하잖아요. 저거 코치 아닌 거.
바깥이구나? 아니네.
고, 고, 잡아, 잡아. 그렇지. 아, 뭐야, 없네? <laughs> 그니까 누가 누가 거기 있으래. <laughs> 민부터, 민부터, 민부터.
We can take that elevator down to the beach.
아, 살리지 마, 살리지 마, 살리지 마. 어, 좆됐다.
어.
민, 민 바로 가. 야, 안 돼! 야! 아, 야! 그 하나 더 있었는데, 그거 뭐지? 충격 코스? 어. 탱크 딜. 제발. 와프니, 와프니. 와프니.